60초 안에 성북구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60초 팩트인성북 스타트! 코로나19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해 버팀목 자금 지원 사업을 진행합니다. 주변 지인이 소상공인에 해당한다면 소문내주세요. 성북 문화 도서관시설이 부분적으로 재개관합니다. 사업장별로 재개관 시작일이 다르니깐요. 꼭 사업장에 문의 부탁드려요. 월곡2동에서 11년째 쌀 300포를 기부하고 있는 익명의 천사님 덕분에 우리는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었는데요. 천사님께 제 하트를 드립니다. 성북구의 소식을 60초 만에 생생하게 알려주는 60초 팩트인성북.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